이달 25일부터 국토교통부의 아파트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처음으로 등기 여부가 표기됩니다. 아파트 매매를 완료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 실거래가 띄우기를 통한 부동산 시세 조작을 막겠다는 취지입니다. 국토교통부는 대법원 등기 정보와 연계해 올해 1월 이후 거래 계약이 체결된 전국 아파트의 등기일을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볼 수 있도록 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는 가격과 전용면적, 층, 건축 연도, 계약일만 공개됐었는데 여기에 아파트 거래가 실제 완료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등기일자 정보가 추가됩니다. 실거래가는 부동산 계약일 이후 30일 이내에 신고하게 돼 있어 소유권 등기 이전을 하지 않고 계약서만 쓴 상태에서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이를 악용해 특정 아파트를 최고가에 허위 거래하고 인근 단지나 같은 단지에서 최고가에 맞춰 상승 거래가 이뤄지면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